어, 내가 찍고 있다.
응. 지언이 차렷.
사진 찍는 연습해야지.
그래. 자, 지언이 차렷. 자, 고개 싹 걸어들고. 으이치.
왕자님들 사진 찍으러 가야 되는데 나중에.
응, 응. 응, 빨리. 응.
저 옆에 좀 안 나오게 할 수 없나?
아, 동영상을 찍다가 사진 찍는 게 가능하구나. 소름.
지언이 독사진 찍어봐라, 지언이. 지언이 독사진이 많이 예쁘다.
독, 독사진이요?
앵, 앵글에 방해된다.
음.
와, 너무 놀랐다. 세상 소름.
응.
어이.
상반신만 찍어줘, 상반신만.
정말
어, 그러면 너무 쪽팔리니까.
왜?
응, 지언이도 상반신 찍어줘, 상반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지언이 보자.
둘이 쳐다본다 지금.
응. 아이고, 지언이 양말이 오늘.